안녕하세요. 전기기사 실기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자주 나오는데 외우기 까다로운 거 하나 있죠? 바로 수구 종류별 예상 부하 기준인데요. 설계할 때 꼭 알아야 하는데 숫자가 은근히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쵸? 오늘 제가 이거 절대 안 잊어버리게 머릿속에 그냥 팍 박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 진짜 시험장에서 눈앞이 캄캄해지는 순간 있잖아요. 분명히 외웠는데, 아는 건데 숫자가 뭐였더라 하면서 머리 쥐어뜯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이런 단답형 암기 문제, 이게 사람 정말 힘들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걱정 끝! 이 지긋지긋한 암기 지옥에서 여러분을 구출해줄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콘센트 가족의 에너지 이야기인데요. 네? 무슨 이야기냐고요? 자, 이 이야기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시험 볼 때까지, 아니 합격하고 나서도 절대 까먹을 일 없을 겁니다. 진짜로요. 자, 그럼 이제 이야기 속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볼까요? 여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아주 특별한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이 가족의 시작은 바로 사이가 아주 좋은 쌍둥이였습니다. 쌍둥이 중에 첫째, 이름이 뭐냐면 바로 콘센트예요. 맨날 보는 거라 아주 익숙하죠?
그리고 둘째 이름은 소형 전등입니다. 어때요? 콘센트랑 소형 전등, 쌍둥이니까 뭔가 비슷할 것 같고, 그쵸?
자, 이 귀여운 쌍둥이들에게는요, 아주 그냥 듬직한 형이 한 명 있었어요. 그 형 이름이 뭐냐? 바로 대형 전등입니다. 그 이름부터가 다르죠. 소형 전등인 동생들하고는 딱 봐도 스케일이 달라 보입니다. 자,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가족한테는요, 아주 특별한 에너지 용돈 규칙이 있었어요. 과연 뭘까요? 이 규칙만 알면 오늘 우리가 외워야 할 숫자는 그냥 끝나는 겁니다. 궁금하시죠? 자, 첫 번째 핵심 숫자 나갑니다. 바로 백오십. 이게 뭐냐면 바로 쌍둥이들이 받는 에너지 용돈이에요. 맞습니다. 쌍둥이잖아요. 콘센트랑 소형전등. 그러니까 용돈도 공평하게 똑같이 각각 백오십 볼트 암페어 per 개를 받습니다. 어때요? 쌍둥이니까 백오십. 쉽죠?
자, 그럼 형은요? 듬직한 형은 과연 얼마를 받을까요? 두 번째 핵심 숫자, 바로 삼백입니다.
이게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예요. 듬직한 형, 대형 전등은요, 쌍둥이 동생들이 받는 용돈의 정확히 두 배를 받습니다. 백오십 곱하기 이는 삼백이죠. 와! 정말 간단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이 재미있는 가족 이야기를 우리가 진짜로 외워야 하는 시험 기준이라 한번 딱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우리가 외울 게 사실 이 이야기 속에 다 있었던 거죠.
바로 이 표가 정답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야기랑 똑같죠? 쌍둥이 첫째, 콘센트가 백오십 볼트 암페어 per 개. 쌍둥이 둘째, 소형 전등 기구도 똑같이 백오십 볼트 암페어 per 개. 그리고 듬직한 형, 대형 전등기구는 그렇죠. 쌍둥이의 딱 두 배, 삼백 볼트 암페어 per 개. 이제 머릿속에 그림이 딱 그려지시죠?
그래프로 보면 이게 더 확실해요. 보세요. 콘센트랑 소형 전등, 막대 높이가 완전히 똑같죠? 쌍둥이니까요. 그리고 대형 전등은 와, 정확하게 두 배 높이입니다. 이제는 눈으로 봐도 절대 안 잊어버리겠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일 초 만에 답이 튀어나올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시험지에 수구 종류별 예상부하라는 글자가 보인다? 그럼 바로 뭘 떠올리라고요? 그렇죠. 콘센트 가족 이야기. 쌍둥이, 콘센트와 소형 전등은 얼마? 똑같이 백오십 볼트 암페어 per 개. 그럼 형은? 형인 대형 전등은 쌍둥이의 두 배, 삼백 볼트 암페어 per 개. 게임 끝입니다.
그냥 무작정 숫자만 외우려고 하면 금방 까먹고 힘들기만 해요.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에 숫자를 녹여내면 우리 뇌는 이걸 훨씬 더 재미있고 오랫동안 또 정확하게 기억한답니다. 자, 이제 수구 종류별 예상 부하 기준 문제는 더 이상 여러분을 괴롭히는 골칫덩어리가 아닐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합격을 도와주는 그냥 거저먹는 점수가 될 거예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